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티조아 채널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저와 배울 수어 찬양은 강찬 목사님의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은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신청을 해주셨던 곡인데, 제가 신청을 받은 곡들을 요즘 다 해드릴 수 없는 그런 실정이에요. 일단은 제가 다 들어보기는 하는데, 들어보고 나서 제가 수어로 표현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런데 제가 요즘에 개인적으로 기도할 제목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 찬양을 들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음성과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길지만 이 곡은 무조건 3월 첫 곡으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좀 길지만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모든 것, 전부를 나타낸 수어는 양손을 둥글게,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양손을 둥글게 표현하시면 모든, 전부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모든 것, 그냥 한 번에 표현할게요. 모든 것. 끝, 끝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끝. 왼손에 이렇게 손끝이 앞을 향하게 해주시고 다른 손은 구부려 주셔서 이 손끝을 왼손바닥에 닿게 해주시면 끝이라고 한 뜻의 일반적인 수어가 됩니다. 끝. 여기서 이 끝이라고 하는 이 수어 안에는 뭔가 절망과 포기하고 싶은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설명을 다시 드리겠지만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여기서도 똑같이 끝수어가 쓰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희망과 해결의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어쩔 때는 끝나버려서 내가 실망스럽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또 어쩔 때는 내가 힘들고 골치 아픈 일이 생겼을 때 그 일이 드디어 해결되거나 끝났을 때 그 기쁨은 말할 수가 없겠죠. 그걸 생각하시면서 수어는 표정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앞에서 끝나다 표현할 때는 좀 더 어둡게, 뒤에서 표현할 때는 좀 더 기쁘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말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검지만 펴셔서 검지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해주시고, 이때 앞으로 가거나 뒤를 보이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마주보게 해주시고 입 앞에서 한 손씩 앞으로 나가주시면 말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사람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와 새끼손가락만 펴주시고 중간에서 붙이셨다가 양쪽으로 살짝 흔들면서 벌려주시면 돼요. 그냥 벌려주시면 한 사람을 나타내는 수어가 되지만 사람들, 복수를 나타내는 수어는 살짝 흔들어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사람들의 말을 듣지. 듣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검지만 피셔서 손가락을 구부려 주시고 귀를 두 번 정도 가리키시면 돼요. 듣다 혹은 소리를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오른손으로 하셔도 의미는 바뀌지 않는데요. 제가 뒤에 가사에서 보면 하나님 수어를 오른쪽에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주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하나님 수어를 할 때는 오른쪽 위에서, 그리고 사람이나 세상 수어를 할 때는 살짝 왼쪽에서 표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말을 듣지 할 때 이 왼쪽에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현을 할 때 완전히 이렇게 막 몸을 돌려서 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살짝 시선을 돌려서 사람이나 세상 수어를 할 때는 살짝 왼쪽에서, 그리고 하나님 수어를 할 때는 살짝 오른쪽에서 그렇게 표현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듣지 말아라. 금지를 나타내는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손바닥을 가슴 위치에 두시고 다른 손은 이 새끼손가락 있는 부분을 똑바로 세우셔서 치시면 돼요. 한 번 치셔도 되고 두 번 치셔도 상관없는데요. 한 번 치실 때는 좀 더 강한 의미로 금지를 나타내는 수어가 되니까요. 느끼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뒷부분에 명령이나 부탁을 나타내는 수어를 나는 꼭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왼손은 이렇게 엄지를 세워주시고 다른 손은 이렇게 똑바로 세우셔서 위아래로 부탁하는 거예요. 이때 엄지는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부탁이에요. 아니시면 명령은 검지를 명령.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일단 하나님을 나타낸 수어는 왼손을 주먹 쥐시고 다른 손을 피셔서 이 주먹 옆으로 위에서 아래로 감싸듯이 내려오신 다음에 오른손 엄지를 바꿔서 왼손 바닥에 올려놓으시면 하나님이라고 한 제 수어가 됩니다. 오른쪽 위에 표현해 주시면 돼요. 하나님. 아직도. 아직이라고 한 뜻의 일반적인 수어는 아까 끝 수어 말씀드렸죠? 끝. 여기서 손을 펴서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면 아직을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아직 끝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해서 아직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그런데 이 아직이라고 한 뜻의 수어 뒤에는 지금은 못했지만 앞으로는 할 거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밥 먹다. 밥 먹다라고 한 뜻의 수어인데요. 아직. 밥 먹다 아직. 나 아직 밥 못 먹었어. 이런 뜻은 지금은 못 먹었지만 앞으로는 먹을 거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어에서 이 아직은 지금은 못했지만 앞으로 할 거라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전히라고 한 뜻의 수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전하다, 여전히라고 한 뜻의 수어는 엄지검지를 앞뒤로 탁탁 붙여주시면 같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같다, 똑같다. 이 수어를 어깨 뒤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되는데요. 대부분 수어에서는 이 어깨 뒤가 과거를 칭합니다. 그래서 어깨 뒤에서부터 같다, 같다, 같다. 과거에서부터 계속 같은 거예요. 현재까지. 그래서 여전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여전히. 너라고 한 뜻의 수어는 상대를 향해서 손을 펴주시면 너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시선을 떼지 않았다. 쳐다보다, 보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검지하고 중지를 이용해서 이때 시선이 같이 따라가야 돼요. 이렇게 가도 따라가야 되는 거고 이렇게 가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주목하다는 왼손 이렇게 엄지를 세워주시고 사람이고요. 하나님의 위치에서 이렇게 쳐다보시면 돼요. 주목하다. 시선을 떼지 않았다는 여전히 너를 주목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찬양을 보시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때 여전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가사의 맨 마지막에 붙습니다. 순서대로 하셔도 이해가 전혀 안 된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지만 좀 더 어색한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수어에서는 반드시라든지 그리고 꼭, 아직, 그리고 여전히 이런 수식어가 문장의 맨 마지막에 붙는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사에서 그렇게 표현을 했고요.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세상 수어는 세계라고 한 뜻의 수어에 사람 수어가 합해진 그런 수어인데요. 일단 세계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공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한번 크게 돌려주시면 세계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세계. 세상은 왼손은 세계를 표현해 주시고 다른 손은 사람 수어 해주셔서 그대로 한 번에 둥글게 표현해 주시면 세상. 세상. 답을 찾지 말아라. 답, 응답, 해답을 나타내는 수어는 양손을 나에게 말하는 거예요. 대답. 이렇게만 하셔도 되는데 양손을 하셔도 돼요. 내가 말하는 거고 상대가 말하는 거예요. 응답, 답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찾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만들어주시고 한 손씩 안쪽으로 번갈아 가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니고요. 이것도 아닙니다. 안쪽으로 찾다, 찾다. 대화할 때는 한 손으로도 많이 하는데요. 찬양에서는 두 손으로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 의지는 양손 주먹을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대시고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 주시면 뭔가 내가 붙잡고 의지하듯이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앞에 믿다라고 한 뜻의 수어를 사용하시고 의지하다 하셔도 됩니다. 믿다는 왼손을 이렇게 손끝이 앞을 향하게 해주시고 다른 손은 검지만 해주셔서 검지 손등이 위로 보이게 해주시고 그대로 왼손바닥에 닿게 해주시면 믿다입니다. 의지, 의지하지 말아라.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다. 너라고 한 뜻의 수어는 아까 말씀드렸죠. 너의 모든 문제. 문제라고 한 뜻의 수어는 엄지검지 중지를 이렇게 두시면 지화로 지으십니다. 이 지읒을 왼손바닥에 이렇게 모아주시는 거예요. 문제, 문제, 문제. 하나님만, 하나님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만이 오직을 나타내는 수어는 엄지하고 중지를 붙여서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고 이때 검지가 턱 밑에 이렇게 되셨다가 앞으로 나가면서 손을 펴주시면 돼요. 이때 검지의 위치가 코 옆에 가면 안 돼 이런 뜻의 수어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위치를 검지를 턱 밑에 대시고 앞으로 나가면서 풀어주시면 돼요. 뭐뭐만, 오직을 나타내는 수어입니다. 하나님 하시고 왼손으로 하나님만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하나님만이 해결하다, 맥락에 따라서는 수습하다, 처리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 수어는 양손등이 위로 보이게 손을 이렇게 X자로 포개주시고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해결하다, 수습하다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마지막에 가능성을 나타내는 수어는 손바닥을 입 앞에 댔다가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서 입 모양은 파 해주시면 됩니다. 파. 찬양을 부르면서 할 때는 이 부분을 놓치기 쉬운데 사실은 파 여기까지 해주셔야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가 있다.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기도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그냥 손을 모으고 표현을 해줬습니다. 기도를 눈을 감고 하셔도 돼요. 기도를 쉬지 마라. 쉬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쉬다 혹은 휴가, 휴식 이런 뜻으로 사용됩니다. 찬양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악보를 본다고 생각하시고 내 눈앞에 이렇게 두시고요. 다른 손은 검지하고 중지를 펴서 반 정도 구부려 주시고 입 앞에서 동그라미를 밖으로 하나, 둘, 돼지꼬리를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찬양하다, 노래하다 이런 뜻입니다. 찬양을 멈추다, 멈추다는 멈추다. 양손을 이렇게 모아서 덮어주시면 돼요. 멈추다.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뭐뭐 하는 중이라고 한 뜻의 뜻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뭐뭐 하는 중 수어를 따로 해줬어요. 왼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 다른 손은 뒤에서 가운데 중자처럼 표현한 그런 수어입니다. 뭐뭐 하는 중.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예배라고 한 뜻의 수어는 기도라고 한 뜻의 수어에 그리고 집회나 모이다 수어 두 개를 합한 단어인데요. 일단 기도라고 한 뜻의 수어는 엄지하고 검지를 살짝 벌려주시고 손끝을 이마에 대주시면 기도입니다. 아까 이 수어에 사실 앞에 이 수어가 합해지면 기도인데요. 아까는 이렇게만 표현해줬고요. 지금은 이렇게 표현해주시고 그리고 집회나 모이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손끝을 포개주시고 내 쪽으로 당겨주시면 모이다 혹은 집회를 나타낸 수어입니다. 기도와 집회 합해서 예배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예배에 집중하라. 집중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약간 얼굴 쪽에서 이렇게 가운데로 모이면서 손끝을 모아주시는 거예요. 집중하다. 집중. 옆에서 보여드리면 집중. 집중, 집중하라. 명령을 사용하셔도 되고 이때 부탁 수어를 하셔도 됩니다. 말씀을 붙잡아라. 여기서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앞에 하나님 단어를 붙여줬고요. 하나님 말씀. 시선은 살짝 오른쪽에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말씀을 붙잡아라. 붙잡다. 붙잡다. 다른 손으로 왼손의 엄지를 붙잡아 주시면 됩니다. 붙잡다. 붙잡아라. 이렇게 하셔도 되고 붙잡아라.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하나님을 만나면, 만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 검지만 피셔서 서로 중간에서 이렇게 마주보게 해주시면 만나다예요. 만나다. 하나님을 만나다 했기 때문에 한 손은 하나님 위치에, 한 손은 내 위치에 하셔서 이렇게 만나면 돼요. 만나면. 만나면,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여기서 끝나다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뭔가 희망과 해결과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찬양에서는 정말 기쁘게 표현을 못한 것 같아요. 늘 제가 찍는 시간이 새벽이다 보니까 그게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아무래도 이 촬영 시간을 좀 바꾸든지 해서 표현을 좀 더 풍부하게 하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기쁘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끝난 것이다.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두 번 정도 표현해 주시면 좀 더 의미가 조금 달라집니다. 충분하다, 됐다 이런 뜻으로도 사용되는데 저는 그냥 한 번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충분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를 좀 더 더해줬는데요. 손끝을 왼쪽 겨드랑이 쪽에 한 번, 오른쪽 겨드랑이 쪽에 한 번 찍어주시면 이 수어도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사실 여기선 충분하다라고 한 뜻의 수어로 사용됐지만 만족하다, 가득, 자신 있다 여러 가지 뜻으로 사용된 수어니까요. 충분 하나만 기억하시면 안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네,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요. 가는 길 멈추지 마라. 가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가다. 손등으로 앞으로 밀어주세요. 가다. 가는 길. 양손 끝을 앞으로 향한 이 상태에서 길처럼 구불구불하게 왼쪽, 오른쪽, 왼쪽 표현해 주시면 길이라고 한 뒤에 수어가 됩니다. 가는 길. 이렇게 하셔도 되고 검지중지를 이렇게 세워서 걸어가듯이 표현해 주셔도 됩니다. 가는 길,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아까 보다 수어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뒤를 보면서 검지중지를 시선이 뒤로 가게, 뒤를 돌아보지 마라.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의심을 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의심이라고 한 뒤의 수어는 검지중지를 펴서 이 손등이 왼쪽 뺨에 이렇게 댔다가 위아래로 스쳐주시면 돼요. 의심하다. 의심하다. 의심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일단 포기하다라고 한 뒤의 수어는 양손 엄지를 펴서 배 쪽에서 이렇게 손 돌려주시면 돼요. 포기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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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금지 수어를 한 번만 치면서 그렇게 강하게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의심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네, 마지막인데요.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을 그대로 표현한 수어인데요. 오른손 중지로 왼손바닥 찍어주시고 왼손 중지로 오른손바닥 찍어주시고 그대로 엄지 세워주시면 됩니다. 예수. 예수의 이름. 이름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을 이렇게 아까 가운데 중자처럼 만들어주시고 왼쪽 어깨에 이렇게 명찰처럼 달아주시면 이름입니다. 오른쪽 왼쪽 상관이 없는데요. 예수의 이름. 저는 이렇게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 아까 말씀드렸죠? 세상의 소망이요. 소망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워주시고 다른 손은 엄지만 피셔서 이 부분을 왼손바닥에 아래에서 위로 스치면서 올라가 주시면 소망 혹은 희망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천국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일단 검지로 하늘을 가리켜 주시고 그리고 나라 수어를 하시면 되는데 세계 수어랑 살짝 비슷한데 세계는 아까 한 번에 크게 돌려주셨다면 나라는 두 번 짧게 나라, 천국, 하늘, 나라, 천국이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기쁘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벌려주시고 가슴 위치에서 엇갈리게 긁듯이 표현해 주시면 기쁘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예전에는 지와 기역을 사용해서 기쁘다, 지와 지읒을 사용해서 즐겁다, 지와 비읍을 사용해서 반갑다 이렇게 표현했다면 지금은 하나로 통일이 돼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기쁘다도 될 수 있고 즐겁다 혹은 반갑다 이런 뜻으로 표현이 됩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수어 찬양 보시면서 다시 한번 꼭 연습해 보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